후!
점프!
설마 이걸 착지 못하진 않죠? 네, 좋아요. 아, 설마! 아! 아, 그걸 못했어. 안녕하세요, 아후라입니다. 자, 오늘의 GTA 스턴트 레이스. 오늘은 저번 작업과 같은 텔토우라는 제작자가 만든 플립크래프트라는 작업입니다. 플립 플립 플립, 그 겁나 도는 <laughs> 레이스가 될 것 같네요. 자, 이거 제작자가 설명으로 네로랑 네로 커스텀 둘, 둘 중 하나만 쓰라고 해서 한번 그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오늘도 기규랑 단 둘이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. 너 근데 왜 잠옷을 입고 있으세요? 아니, 꼬툭티 개쩔어!
좀 더워서 좀 더워서
아니, 바지에서 꼬툭티가 보여요.
아니에요.
자, 저는 저거 그 뒤에 날개 있는 게 싫어가지고 그냥 네로로 하겠습니다.
저도 네로로 하겠습니다.
누런 고양이 네로. 오케이.
네로.
무충돌 레이스 번역 없음.
근육 없음.
왜 다 번역 없음이 되는 거요?
없어야. 근육이 없으라.
뭐야, 이거 시작하자마자 앞에 눈갱이
땡.
빰.
빵!
솔직히 말해봐요. 저번 레이스에서 그거 부스터 못 쓴 거죠?
아닙니다.
못 썼죠?
아니라고요!
못 썼잖아요!
좀 아니라고 하면 아니라고 해주면 안 됩니까?
안 됩니다!
네.
아, 레이스 실력 봐.
아, 이것도 오토매틱인데 어떡합니까?
<laughs> 오케이, 한, 또 한 바퀴 돌고, 자, 올라갑니다. 이번엔 또 플립 하나요?
뽀, 뽀, 뽀!
플립! 예. <laughs> 오케이, 한 번 더.
이 제작자는 이걸 참 좋아하는 것 같아.
오, 등긁기, 등긁기. Turtle slide. 오, 오, 뭐야? 뭐야, 이거?
튕겨내요!
<laughs> 수직 슬, 수직, 수직만 한 게 아니라 앞, 그냥 아래 위로도 하네?
개쩔죠? <laughs>
옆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? <laughs> 와, 와, 잘 도는데, 이거?
와우. 그냥 플립 성애자야.
자, 한 번 더 점프!
아!
후!
점프!
설마 이걸 착지 못하진 않죠? 네, 좋아요. 아, 설마! 아! 아, 그걸 못했어. 아! 아, 내 눈! 아!
아니, 이게 안 가집니다.
<laughs> 아, 안 가진다뇨. 님이 못하신 거겠죠. 오케이, 한 바퀴 돌고 벽타기. 좋아요. 어?
간다.
어, 이번엔 플립은 못했지만 착지는 했습니다. 아, 좋아요. 자, 가다가 이걸로 딱 멈춰주고, 아, 브레이크 다 잡았습니다.
아, 또 이러네.
이제 왠지 이 튜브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 느낌? 어, 맞아요. <laughs>
안 돼.
호호! 돌리고 돌리고 착지 못하고 떨어지고 죽고.
으아!
어? 너, 너, 너님 혹시 아직도 거기세요?
네.
아, 진짜 못하시네.
못하시다뇨.
겁나 개쓰레기시네. 그럼 이렇게 할까요? <laughs> 속도가 안 나오는 게 아니라 님 실력이 안 좋은 거예요.
속도가 안 나와요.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줘봐요.
잘 하세요!
아, 그럼 안 해.
아, 뭔 소리예요? 영상 안 찍어요?
그럼 안 해. 영상 안 찍어, 안 해.
아, 뭐 그러면 너 내 지원 없음.
<laughs> 아, 그럼 알려주세요.
네가 알아서 사셈. 아, 그냥 하면 되잖아요. 오토매틱이랑 똑같구만.
아니, 지원. 아니, 지원을 해준다면서 지원을 안 해주시네.
아니, 그거 뭐 그냥 뒤에서부터 쭉 달려오면 되더만.
안 되더만!
되더만. <laughs> 아, 제가 한 바퀴 돌아가지고 가서 해보, 해볼게요.
어?
어, 이야, 이게 이렇게 되네.
아, 진짜 개빡치네.
<laughs> 오케이, 다시 갑니다. What?
아, 너무 간당간당으로 만들어놨어.
아, 잘 됐어요? 거기 통과됐어요?
안 됐어요.
아, 제가 가서 한번 해볼게요. 겁나 못하시네 진짜. <laughs> 아, 이 진짜 플립 <laughs> 계속 플립한다 이거.
이야.
내가 뭐랬지?
<laughs>
이거 플립 뭐랬지? 제목이?
플립 성애자.
아니 아니.
플립 뭐였지? 까먹었어 나도.
어, 그래. <laughs>
<laughs> 야, 몰라.
오,
에라 모르겠다.
에라 모르겠다. I love it. 후후. 오! 와, 이걸 이렇게 하네? 근데 너 이거 안 해보셨어요?
해봤어요.
근데 왜 못해요?
완주도 했는, 완주도 했는데 왜 안 될까요?
근데 왜 지금은 못해요? 그게 바로 실력이라는 거예요.
모르겠어요.
내가 안 되면 운, 내가 안 되면 운빨, 네가 안 되면 실력.
알겠어요. 님이 안 되면 그냥 운빨을 못 하시는 거죠.
<laughs>
운이 제로세요, 제로.
어, 근데 너는 실력이 없잖아요.
저는 운이 있으니까 상관없어요.
운밖에 없잖아요.
네, 운도 실력이에요.
<laughs> 개소리예요.
네, 운도 실력이에요.
개소리예요.
<laughs> 님이 없는 일 퍼센트 제가 가지고 있어요.
아, 그럼 로또 당첨된 분들은 그거 로또 실력 있어서 당첨됐나요?
수고. 네, 당연하죠.
개소리예요.
운도 실력이죠.
아, 그 뭐 복권 사이트에서 그 복권 그거 확률 계산 사이트에서 그거 다 계산해서 맞췄다고 생각한 개소리예요 그거.
<laughs> 아니에요. 운도 실력이에요. 그, 그냥 사람들이 부러워서 그냥 개, 개소리 하는 거예요.
뭔 개소리예요.
그거.
그거 알아요? 로또 그거 확률 계산 사이트랑 그냥 사는 사람들 뭐야 이거.
<laughs>
<laughs> 확률 똑같은 거? 당첨 확률? 그게 뭔지 알아요? 그만큼 사면은 똑같은 확률이니까 그막 그래서 비율이 똑같은 거예요.
그래서 운도 실력이죠.
아, 뭔 개소리예요. 실력이 운이나 그냥 하는 사람이랑 똑같다는구만.
<laughs>
<laughs>
야! 씨!
그 로또 계산 사이트에서 돈 쓰는 것만큼 개수, 개수작은 없어요. 뭐야? 너 아직도 여기세요?
그러면 어디 있을, 있을 거라 생각하세요?
아니 이렇게 그냥 쭉 가면 되는구만. 아니 잘 만드는구만.
안 해, 씨발.
아니 뒤에서부터 쭉 달리세요. 그럼 되잖아요.
어, 뒤에서부터 쭉 달려서 저 파란색 있는 데부터!
아이 그거 그 옆에 그 연석 있죠?
그거, 그것도 해봤어요!
여, 옆에 연 그거 해봤는데 왜 안 돼요 님은?
몰라요! 그냥 이거 제작자 쓰레기예요.
아 님이 쓰레기겠죠.
<laughs> 인정.
<laughs> 아 인정? 오케이, 니 쓰레기.
어, 나 쓰레기.
삐 플리 한 바퀴 더 착지.
나 쓰레기.
아니 아직도 거기세요?
아, 안 해요, 그냥.
<laughs> 아 왜 안 해요?
안 할래요.
님 실력 안 좋은 거 가지고 레이스 제작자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.
<laughs> 아, 그래서 지금 계속 하고 있잖아요.
네, 잘하고 있어요. 칭찬해 드릴게요.
어차피 이거 영상 못 뽑아요. 버릴 거예요.
어 그러세요. 너 나랑 하는 영상 몇 번 올렸어요? 지금까지 하는 거.
그거 <laughs> 하이라이트밖에 안 올려요.
아니 그러니까 씨 그거 찍어서 올리세요. 계속 안 되는 것도.
<laughs> 아!
네가 그렇게 골라 먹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.
녹화는 하고 있어요.
잘했어요. 칭찬해 드릴게요.
칭찬 따위 필요 없어요. 이거나 성공,
알았어요, 이 쓰레기 새끼야. 너 욕해줄게요 그럼.
이거나 성공시켜주세요.
<laughs>
다 필요 없어요. 로또 씨발.
아이 열심히 해보세요. 노력이 부족해서 그래요. 노력이.
노력을 하고 있는데 노력이 안 되잖아요.
아 뭔 개소리야.
<laughs> 아!
노력이 안 된다는 거는. <laughs>
노력을 하고 있는데 노력이 안 돼.
아 열심히 하면 될 거 아니에요. 해보세요.
해본다, 해본다, 해본다.
오케이. 자 그러면 저는 <laughs> 어, 들어가면 지금 레이스가 끝나버리니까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딱 그 결승점 앞에서 저는 한번 기규 도와주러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 돼.
<laughs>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, 이 작업 직접 해보고 싶으시다면은 영상 설명에 링크 있으니까 영상 설명 들어가서 해보시면 되겠고요. 그럼 다들 안녕. 후!